엄마 아침마다 피곤하시죠? 커피만으론 해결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몸을 진짜로 깨워주는 음식이 훨씬 효과적이래요. 1. 바나나. 바나나는 천연 당분이 많아서 뇌를 금방 깨워주고 칼륨이 붓기도 잡아줘요. 아침에 바나나 하나만 먹어도 머리가 맑아져요. 2. 고구마. 고구마는 천천히 소화돼서 에너지를 오래 줘요. 삶은 고구마에 계란 하나 곁들이면 든든하고 혈당도 안정돼요. 3. 계란. 엄마 단백질이 부족하면 더 피곤하대요. 계란은 단백질이랑 비타민 B군이 풍부해서 세포 회복에 딱이에요. 프라이보단 삶은 계란이 좋아요. 4. 토마토. 아침에 붓고 무겁다면 토마토가 좋아요. 리코펜이 염증을 줄이고 수분까지 보충해주거든요. 5. 레몬물. 자다가 수분을 많이 잃잖아요? 아침에 미지근한 레몬물 반 컵만 마셔도 몸이 개운하고 머리도 맑아져요. 엄마 오늘 아침은 커피 말고 바나나 하나, 계란 하나, 따뜻한 레몬물 한 잔. 이렇게만 해도 하루가 완전 달라진대요.